네, 안녕하세요. 싸게 구하고 만족스러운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유 대표입니다. 오늘 먼저 하이엔드 프리미엄 자재들로만 시공을 한 완전 하이엔드 신축 빌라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나와 있는 위치는요, 남동구 간석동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자재들을 너무 많이 신경을 쓰셨어요. 완전 프리미엄급인데 하나하나씩 제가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소개를 시켜 드리기 전에 먼저 입지부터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더블 역세권인데요. 인천 1호선 간석 오거리역은 약 440m, 도보 5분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 입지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인천 2호선 석천 사거리역까지는 약 880m, 1km가 되지가 않아요. 도보로 약 10분 정도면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지 너무 좋고요. 주변 환경들이 기본적인 생활 인프라, 대형마트, 식자재마트 모두 즐비되어 있는 곳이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도 모든 학군이 도보 통학이 가능한 입지입니다. 학세권, 역세권, 소정의 공원들까지 있는 입지에 있기 때문에 트리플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지 너무 좋고요. 우선 집을 너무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자재 하나하나 신경을 안 쓴 곳이 없고 정말 모던하고 심플하게 시공을 해 두었는데요. 궁금하실 텐데 최저 실입은 2천만 원이면 충분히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하나하나 세밀하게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로 가보시죠. 네, 전실부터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방면 좌측편으로 세 칸 키 큰 신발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 칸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수납 가능하시고요. 하부에는 간접등 들어가 있고 띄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데일리 슈즈, 자주 신는 신발들 넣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정말 심플하게 잘 되어 있어요. 일괄소등 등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중문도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프리미엄 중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고스트 도어예요. 이게 조용하게 심플하게 닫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프라이버시도 지키실 수 있는 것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고스트 도어. 네. 자, 이제 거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프닝을 찍어드렸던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너무 좋죠? 거실 폭 사이즈 4m 나옵니다. 지금 4인용 소파가 들어가 있고 이제 TV를 두셔야 되는 공간이실 텐데요. 공간 넉넉하게 나옵니다. 4m이기 때문에 아주 넉넉하게 나오니까 생활동선에도 불편함 없으실 것 같고요. 이쁘게 라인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 심플하게 라인 조명 들어가 있고 기본 옵션으로 대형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들어가 있고요. 샤시는 KCC 브랜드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이 매우 좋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재 하나하나 너무 시공을 잘 해 두셨고요. 이렇게 심플한 아트 월 공간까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크지 않은 2인치짜리 다운라이트로 심플하게 조명을 더 신경을 쓰셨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라인 조명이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자, 거실 보셨고요. 이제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는 저희 부장님하고 저와 자리를 바꿀 텐데요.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는 수납 공간 아주 좋은 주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대면형 구조입니다. 이렇게 세면대가 거실 쪽으로 바라볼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식탁을 DP를 해 두셨는데 이렇게 사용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충분히 4인용 정도까지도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는 공간이시고 이렇게 하이라이트 기본적으로 보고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독립형 후드까지 이렇게 심플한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이 매우 좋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밥솥하고 전자레인지까지 들어갈 수 있는 공간까지도 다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부에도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다 기본 옵션으로 저희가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공간이 있어요. 이게 보시면 잘못하면 그냥 지나치실 수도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소정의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용도실 마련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세탁기를 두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전도 다 나 있으니까 세탁실, 별도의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활용도가 좋을 것 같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용도실 보셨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안방입니다. 저는 못 봤어요. 아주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문이
시크릿 룸이라고 보셔도
숨어 있네.
네, 깜짝 놀랐습니다. 자, 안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거의 정사각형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좀 많이 멀리 있죠. 약 4m씩 되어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아주 널찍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퀸 사이즈 침대 들어가 있는데도 공간이 엄청 널찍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간접등 들어가 있고 안방에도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거실하고 주방하고 모두 다 통일해서 포세린 타일으로 심플한 디자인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안방에는 또 서브 욕실이 있습니다. 서브 욕실 한번 보실게요. 자, 서브 욕실 보시면 사이즈 넉넉합니다. 환기창 들어가 있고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까지 심플한 디자인으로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고 사이즈가 널찍하기 때문에 서브 욕실에서도 샤워하시고 세면하시는데도 매우 좋으실 것 같습니다.
공간이 너무 넓은데요?
아, 좋죠. 서브 욕실 작은 데가 많은데 이렇게 널찍한 공간 찾아보기가 매우 힘듭니다. 아주 잘 나왔어요, 사이즈가.
사이즈 너무 좋게 잘 나왔는데요?
이거 아주 좋아요. 자, 안방 보셨고요. 자, 이번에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복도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 공간이 좁지가 않습니다. 이런 소정의 공간에 사진 같은 거, 갤러리들 이렇게 걸어두시고 인테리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들을 보여드리기 전에 우측편의 메인 욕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브 욕실하고 같은 심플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스마트 미러 등 들어가 있고 부착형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 선반, 그리고 샤워 공간을 분리해 두었네요. 그래서 물팀도 좀 적으실 거라는 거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도 사이즈가 너무나도 잘 나왔는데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공간 분리를 해놔가지고 아주 심플하고 세련된 인테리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 이렇게 자녀분들 방으로 쓰시면 좋으실 것 같은 방인데요. 이렇게 사이즈가 아주 널찍하게 잘 들어왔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심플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현재 저렇게 되어 있지만 막힘 없습니다. 거실과 같은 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막힘이 없다라는 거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자, 두 번째 방 보셨고, 이번엔 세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방 너무 좋습니다. 보실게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아주 직사각형 구조로 잘 나왔습니다. 사이즈 널찍하게 잘 나왔고, 아쉬운 점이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안방하고 거실에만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데, 요 세 번째 방에는 이렇게 시스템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옵션이시니까 이렇게 옷 같은 거 두시고 사용하시면 매우 좋으실 공간이에요. 그래서 요거로 보완을 좀 했다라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침대 여유 있게 들어가고 이렇게 공간 자체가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고요. 자, 세 번째 방에는 베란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한번 보여주세요. 자, 베란다입니다. 베란다에도 수전이 나 있습니다. 이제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에도 수전이 나 있기 때문에 어느 쪽에 세탁기를 두셔도 사용이 가능한데, 우리 분양팀 쪽에서는 다용도실에 놓는 거를 추천을 해 주시더라고요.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고, 거실 길이감 폭 너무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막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건조대에 놓고 사용하시면 빨래 잘 마르실 거고 마르실 겁니다.
워시타워 들어가도 괜찮겠는데?
워시타워 충분히 소화가 가능합니다. 자, 거실로 다시 나가보겠습니다. 자, 내부 모습 전부 다 보셨습니다. 정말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이렇게 시공을 다 해두었는데요. 정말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자, 특이한 점 없으셨나요? 전체적으로 몰딩 시공을 안 했습니다. 그만큼 심플하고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것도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모던하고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자재들로 사용했기 때문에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자, 최소 실입주금 2천만 원이면 입주가 가능한 간석동 신축빌라 현장 보셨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쪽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무료 빌라 투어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마음에 드시는 집 찾아드리도록, 만족하는 집을 찾아드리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른 좋은 현장으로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